가수 이지혜가 동상이몽2 출연 후 샵 멤버 서지영에게 연락이 왔다고 밝혔다. 26일 오후 10시 15분에 방송되는 SBS 동상이몽 시즌2 너는 내 운명에서는 이지혜 문재완 부부와 장인, 장모님과의 달콤살벌한 만남이 공개된다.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이지혜 문재완 부부는 이지혜의 부모님을 집으로 초대했다. 30년 전통의 보쌈집을 운영했던 이지혜의 어머니는 사위 문재완을 위해 직접 보쌈을 삶는 등 화려한 상차림으로 보는 이들의 침샘을 자극했다. 이지혜의 아버지는 이지혜의 붕어빵 외모를 자랑하는가 하면 노필터 돌직구로 딸의 실체를 거침없이 폭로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고 전해진다. 이에 질세라 이지혜도 아버지의 충격적인 과거를 폭로했고 지켜보던 스페셜 MC 백지영은 이런 말을 해도 돼? 라며 당황했다는 후문이다. 또한 문재완과 장인어른은 이지혜 몰래 둘만의 비밀 회동을 벌인 정황이 포착돼 스튜디오를 발칵 뒤집었다. 아무도 모르게 접선을 시도한 문재완과 장인어른은 만남 즉시 곧바로 목적지로 출발하며 치밀한 행동을 보였다. 두 사람이 향한 은밀한 장소를 뒤늦게 알게 된 이지혜는 저런 적 없었다며 당황한 기색을 숨기지 못했다는 후문이다. 한편 이지혜는 동상이몽2 방송 직후 샵 멤버 서지영에게 연락이 왔다고 밝혔다. 오랜만에 걸려온 연락에 이지혜는 깜짝 놀랐음은 물론 서지영의 첫 마디에 웃음을 멈출 수 없었다고 해 과연 서지영이 무슨 말을 했는지에 대해서도 궁금증이 커지게 한다.